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오랜만에 해보는 게임입니다. 팬텀어비스. 이 게임 게임 패스로 곧 출시가 예정돼 있는데요. 저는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아마 제 그 영상 초반 것들을 <laughs> 보신 분들은 <laughs> 팬텀어비스 플레이 하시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유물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장애물들을 피해 달리는 인디아나 존스 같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미 플레이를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아이템을 가지고 있죠. 사실 이게 마우스로 해도 되고 패드로 해도 되는데 지금은 일단 패드로 출마할게요. 이거 대박입니다. 일단 요 채찍을 가진다면 승리하는 거죠. 여전히 난이도는 높아요. 그 조작 이슈가 조금 FPS 자신 있으시면 패드보다 키보드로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아, 여긴 가면이네. 그리고 이 게임은 전력 달리기 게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대책 없이 막 달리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조금은 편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느리게 가셔도 도착하면 되는 거라 이게 순벌을 따지는 게임이 아니에요. 오유, 그럴 줄 알았어. 오이씨. 오히려 저렇게 같이 쫓아가다가는 같이 망합니다. 오! 오씨, 죽을 뻔. 올라오죠. 내려가고 지나가면 됩니다. <laughs> 자, 먹을 거는 먹고 갑시다. 하지만 여기 뒤에 뭐가 더 있나 볼까? 없네. 잠깐 여기 위에. 아, 옛날에는 이쪽으로 해서 막 순간이동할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그 버그는 다 잡혔겠죠? 쭉, 쭉. 오호. 잠깐 기다렸다가 선생님 지나가시면 갈게요. 넘고 쭉 가서 들어가고, 여긴 기다렸다가 얼굴 보이면 안녕 하고 지나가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옆쪽 여기 막혔네? 그래서 저렇게 안 굴러도 됩니다. 괜히 굴렀다가 어지럽기만 합니다. 자, 저는 계속 떨어져도 돼요. 이 낙법이 은근 귀찮거든요. 이 게임에서 초보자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낙법 같아요.
그래서 낙법이 없는 이 채찍을 초반에 들고 가는 게 가장 수월합니다. 왜냐면 지금 이런 부분에서 아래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뛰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참 쉽죠? 아래. 어차피 비동기라 저분들이 빨리 간다고 문제가 되진 않아요. 오우씨. 오, 선생님. 오이씨. 아, 이런 부분은 영향을 줘요. 그래서 저런 부분은 조심해야 됩니다. 어휴, 또 뛰어내리면 또 순식간에 그냥 골로 가는 스테이지. 자, 좋습니다. 반대로 쭉 가는데 총알 날라와요. 대신 맞은 사람이 있네. 자, 대각으로 뛰면 되죠. 자, 점프하고 채찍 치고 올라가고 달려. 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때려도 됩니다. 그냥 먹어도 돼요. 자, 또 쏘시고. 그럼 저 지나갈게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은 뭐 축복 받을 필요가 없죠? 샤. 이 가면의 파멸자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후반 스테이지에서 가장 짜증나는, 야, 많이 죽었네. 가장 짜증나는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정말 막 그 갇혀있는 데서 저거 독가스탄 한번 맞으면, 야, 정줄 놓습니다. 진짜예요. 오, 잠깐만. 아이씨, 이거 바보짓 했다. 안 맞아도 되는 걸 맞았어요. 자, 이거 입구가 이쯤, 여기 저쪽이죠. 오케이. 됐어. 올라왔어. 맞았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안전하게 간다고 해도 말처럼 쉽진 않더라고요. 아, 오셨네요. 저 이 양반이 이렇게 쓰는 독가스는 저 진짜 완전 잔상이 사라질 때까지는 지나가시면 안 돼요. 데미지 입어요. 봤죠? 살짝 걸치는 거에 데미지가 나올 뻔했죠? 와이씨. 어이씨, 나도 모르게. 저기 야, 이거. 야, 좆됐다. 오, 살았다. 이런 코스에서 쟤를 만난다는 거는 최악입니다, 최악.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넓은 공간으로. 특히 이런 데서 만나면은, 와, 대박입니다. 이건 뭐. 아, 씨, 이 길이 아니라 여기 보물만 있고 끝인가 보다. 아, 망했네. 뛰어내립니다. 이런 거 한두 번 겪으니까 그냥 지나갑니다. 저 양반 거의, 오, 준치특기 비슷하게 쓰려고 했는데 실패. 오케이. 보물. 저기 있네요. 이 인간은 어디로 나오나 중요한데. 오케이. 됐다. 오케이. 후. 진짜 인디아나 존스 같아요. 물론 인디아나 존스가 채찍으로 이 정도가 가능하지는 않겠죠. 오, 망했어요. 튀어야 돼. 오케이. 됐다. 오. 네, 에너지 좀 채워야겠어요. 구입. 바로 무적 상태가 됩니다. 아, F를 누르면 무적. 체력 한 칸. 하나 더 살 수 있나? 있지? 돈 모아야 돼요. 자, 일단 여기를 빨리 도망갑시다. 오! 5개 폭탄. 으, 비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게 도중에 멈출 수 있는 기회가 4단계씩에 한 번씩 있잖아요. 그 단계를 넘어서면은 상당히 피곤합니다. 정말 이걸 깨라고 만들었는지 궁금할 정도예요. 그래서 저는 한 10단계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여기 스톱. 얘들아 스톱이야. 저것도 빨리 지나가면 데미지 입어요.
야, 이게 문제네. 아, 참 피곤함을 주려고 아주. 잠깐만. 예. 자, 수정 찍고 여기 뒤로 돌아가는 길. 오케이. 오, 운 좋은 길로 왔어요. 아, 수정 없다. 다시. 오, 쳐다보고 있잖아, 쟤. 변태예요, 확실히. 나이스. 일단은 빨리 도망가는 데 성공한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무리인가 싶었는데 도망가야죠. 지금 위에 또 있으니까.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어두운 거 좋아해? 오, 오씨, 뭐야? 아래네. 튀어야 됩니다. 오, 오케이. 오우, 씨, 빨리 도망갔어. <laughs> 열받았어요. 이제 6개 떨어지면 여기 이제 진짜 그 좁은 데는 그냥 지옥입니다. 그냥 다 죽습니다. 저 이렇게 그쪽 한 방에서 그냥 한 6명인가 동시에 죽는 것도 옛날에 한번 봤어요. 아, 이게 게임 패스로 나오면서 사용자가 많아지니까 그만큼 죽는 사람도 많겠네. <laughs> 다행히도 지금 남아있는 팬덤들은 안 죽고 잘 가고 있어요. 의외로. 이건 200개 필요하겠죠? 그렇죠. 자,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좀 돌아가면서 4층 문 여는 단계라. 네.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뭐가 막 떨어지죠? 무시합니다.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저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좀, 아, 다 죽었네, 팬텀. 아, 거기다 쏘면 안 되지. 아, 그래서 쟤랑 싸울 때는 항상 이 가까운 데로 불러놓고 움직여야 됩니다. 좀 기분 나쁘게 보고 있어요. 여기 어디? 오케이. 여기서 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어디야?
이걸 다 누르고 가야 되는구나. 아, 옛날부터 까탈스러워졌네. 그죠? 됐어. 와, 이거 화로 긁히는데 이 고생을 시킨다고? 와, 옛날보다 난이도가 후덜덜해졌네요. 아, 역시 이거 개발자들이 변태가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괴롭히는 게 일상이야. 쭉 내려가다가 점프! 쭉! 또 있겠죠? 오케이. 빨리빨리. 그 다음에 하나, 아니네, 둘. 잠깐만. 하나, 둘, 셋, 셋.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 하나. 이거, 그렇지. 시간 제한이네. 호호호호호. 그 정도는 다 피하지. 나이스. 화로 두 개. 오케이. 오, 힘들다. 자, 마지막 이제 문이 열렸으니까 가야죠. 문이 열리네요. 와, 그래도 확실히 뭔가 좀 더 좋아졌네요. 여기 다 먹고 가야죠. 이거 괜히 채찍질 잘못하다가 큰일 날 수 있으니까 항상 이런 부분에서는 딱 이렇게 가서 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뛰어내려도 되죠? 으아! 오케이. 오, 다 와서 죽을 뻔. 여기 뒤에도 뭐가 있을 겁니다. 이런 걸 놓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유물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미 획득한 유물. 오, 이렇게 아예 유물을 이제는 획득 안 한 거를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구나. 옛날에는 좀 많이 주웠죠, 횃불. 오, 유물. 야, 이런 거, 요거 좀 탐나네. 짜란. 이렇게 되면 이제 끝! <laughs> 옛날에는 저 유물도 다 랜덤이라 통과해놓고 잘못 주워서 후회하고 막 이런 일이 진짜 많았거든요. 오케이. 레벨업 하는 거냐? 레벨업! 두둔. 오! 또 레벨업! 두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좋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오, 이 유물 제가 많이 채워놨죠. 오랜만에 한번 즐겨본 팬텀 어비스. 일단은 어렵습니다. <laughs> 안 쉬워요, 게임. 네? 이게 사실은 제가 지금 보여드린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이 이제 요 4단계까지는 그냥 간 건데 실제적으로는 더 어렵습니다. 그래도 게임 패스로 나오시면은 한 번쯤은, 네. 오, 이렇게 해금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구나. 네. 한 번쯤은 즐겨보셔도 참 괜찮은, 물론 빡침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수다가 있는 찍먹 30분? 30분까지는 아니었는데, 네. 팬텀 어비스 한번 즐겨봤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실 때 꼭 즐겨보시고, 게임 패스로도 재미있게, 특히 콘솔로도 같이 나오니까 Xbox 시리즈 X가 있는 분은 그걸로도 한번 즐겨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